과이용앙앙 펑펑 터트립니다. 빵빵 터트립니다. 파이어벳. 자, 랜능크 일 점 구 점 삼 버전 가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의 능력 조합 미사일 만능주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는 능력이죠, 상당히. 미만 미만잡 가보겠다. 아주 심플한 능력이야. 레이스도 사기, 골리앗도 사기. 골리앗이 사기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지금 블라인드를 걸고 출발했기 때문에 우리 팀이, 상대들은 어둡죠 지금 맵이. 안 보일 때 사거리가 더 길어지는 거야, 그지? 너무 재밌겠는데? 뜨드 타라라라란 따라라르. 원래 테란은 시야 확보가 중요한 거든. 거리 싸움이 굉장히 중요한 종족이라 거리 재기에 그런 특화되어 있는 사거리와 공격, 이 두 가지의 능력 조합 엄청나다고 봅니다. 미만으로 보내버리겠습니다. 터렛이 있으면 알아서 앞마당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신기하게 특이하게 선앞마당 한 다음에 엠베 짓고 앞마당에 터렛 지어서 수비하는 빌드를 써보도록 할게요. 마치 그것처럼 프로토스 빌드처럼 포지 더블넥처럼 할게요. 어차피 공격 못와, 내가 볼 때. 시야 없어가지고 모돔 모돔. 시야가 있어야 오지, 안 그래? 일단 하나 저그 이거 먹고 지어. 엔베 프로토스 하듯이 심시티하러 내려가. 여기
Not enough minerals.
엔베 지었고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엔 barrack. 테크는 올려야 되니까 다음은 barrack. Build time상 엔베가 빠르죠. 자, 먹고 barrack 두 개로 다 막히네.
Not enough minerals.
좋은데? 가스
Not enough minerals.
최적화가 빡센데?
Not enough minerals.
어, 근데 나쁘지 않아 최적화. 이러고 칠십오 원 딱 되겠네. 테란의 숫자 칠십오. 딱이야. 딱딱딱 맞아 떨어져. 터렛 받고.
자, 앞마당 짓고 있고요. 가스 들어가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거 어차피 앞마당 해결됩니다. 인구수 터렛 두 개. 아, 딱딱딱 맞아 떨어지는데? 이러고 팩토리. 완벽한데 거의?
Insufficient Vespene gas.
딱딱딱 맞아 떨어지잖아. 아주 좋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완벽해, 완벽해. 야, 무슨 프로토스 마냥. 프로토스 마냥 했습니다 지금. 이러고 supply depot. 아주 깔끔해. marine이 필요가 없어. 벙커를 지을 이유가 없잖아, 그지?
Not enough minerals.
근데 얘네 수비력이 그렇게 좋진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세 개까지. 세 개까지 짓고요. Wraith로 갈지 골리앗으로 갈지 되게 고민되는데요? 뭐 할까요, 님들? Wraith냐 골리앗이냐? 뭐가 보고 싶어? 골리앗? 과이용앙앙. 그럼 골리앗으로 갑시다. 골리앗 준비 중. 업테란으로, 업테란으로. 골리앗 에이에스엠알 시작합니다. 이러고 삼 factory. 오늘 뭔가 build가 깔끔해서 기분 좋아. 되게 뭔가 시원하게 깔끔해졌어.
Add-on complete.
앞마당 가스에다가 armory 지어지면 이제 카론 부스터 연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 command 하나 더 짓고요. 이거는 차량 공격력, 차량 방어력. 카론 부스터가 조금 더 나중에 해도 되죠. 점점 더 깔끔해지는 중. 먹고, 자, 여기서 triple 준비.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에 이거 연구.
Not enough minerals.
그 다음에 딱 서플. 너는 아카데미 지어야 돼. 아카데미. 아카데미까지.
지금 좋습니다. 서플 하나 더. 에스씨비 두 개. 이러고 골리앗 세 개. 아주 완벽하다. 딱딱딱 맞아 떨어진다. 삼 팩토리 타이밍 할 수 있어. 이러면은 또 아카데미도 딱 듣고 팩, 팩, 여기다가 팩. 과이용앙앙 삼골. 그래서 팩 하나 더. 스캔, 스캔.
Not enough minerals.
셋이
Unacceptable not enough minerals.
Starport. 랠리 이쪽으로.
Upgrade complete.
과이용앙앙. 오늘 뭔가 게임이 깔끔하군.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스캔 부대 지정. 좋아, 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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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랠리. 낙바브라트. 여기도 여기도 먹고 언덕 터렛 서플. 뭐야, 앞마당이 왜 없지? 아! 방화광이네, 쟤? 쟤 방화광이야. 내 미사일 겁나 맞을 준비 됐어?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미사일 만능주의의 힘을 보여주자고 우리. 수비 탄탄하게. 근데 왜 본진 플레이하고 있지? 이거 나의 미사일이 무섭지 않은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 쭉쭉 뽑아, 쭉쭉. 가스. 여기 늘리고 서플 두 개. 자, 업그레이드 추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늘 뭔가 돈 관리가 잘 되는 날이야.
이제 먹는군.
Not enough minerals.
돈 관리 굉장히 잘 되는 날. 늦마당 뭐야, 늦마당. 자, 본진 테러 같은 거 조심. 내가 당할 것 같아?
Forces are under attack.
미리 딱딱 빼버리기. 미사일 일무로. 아, 내 업그레이드 건들지 마! 제길
Base is under attack.
두 개 다 나갔네? 이러면은 당분간 생산할 게 없는데? Factory나 더 늘리자. Factory 늘려놓고. 방화광이 강하긴 강하네요. 좀 나와봐. Turret 많이 지어놔야겠어. 근데 armory 두 개 동시에 바로 짓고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킹만 해요, 킹만 해. 스캔. Turret, turret, turret. Turret, turret, turret. 일로와, Factory. Factory 더. 업그레이드 쓰고 돈 금방 씁니다. 여섯 개. 서플.
Add-on complete.
뮤탈이 겁나 많네? 대비 좀 해놔야겠는데? 어? 어떻게 나왔어 이 자식. 개쩐다. 무슨 테크닉이야. 차라리 저그를 먼저 같이 치자. 테란 내가 볼 때는 어떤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떤데? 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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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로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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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로로링. 야, 세다 근데 방어광. 쪼로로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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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로로링. 아주 아주 많이 왔어? 죽었어?
업그레이드 계속 진행되고 있고 쭉쭉 뽑아. Vessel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프로토스 죽었어. 근데 괜찮아. 다 골리앗이야. 골리앗이라서 다행이다. 야, 미사일 만능주의 이 대 일도 되겠다 이거. 이거 지금 내가 털릴 가능성이 없어. 너무 수비가 탄탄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수비가 탄탄합니다.
Add-on complete.
Command. 아, 뒤로도 들어왔어. 뒤로도. 근데 이쪽 능력이 약간 수상하다? 무슨 능력이지 저거?
Insufficient Vespene gas.
능력이 매우 수상한데?
Base is under attack.
이업 기다려야 돼 이거. 바이키리는 의미가 없지 않나? 골리앗이 나.
Base is under attack.
저는 골리앗을 믿겠습니다. 아, 방어감 개세네? 일단 일꾼으로 이렇게 비벼. 우리 터렛 좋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터렛의 힘으로.
Insufficient Vespene gas.
어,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진짜 잘 막았어.
Upgrade complete. Complete.
다 막았다. 손해본 게 아예 없어요. 에스씨브이 어차피 많아요. 일로와. 과이용앙앙. 아씨, 무탈 개 많아. 무탈이 너무 많소이다. 울님이 일단 죽었기 때문에 제가 잘해야겠죠. 테란이라도 끝내야 될 것 같아. 여기서 업그레이드의 힘으로. 골리앗이 많으니까 괜찮아. 멀리서 쏴! 당신들 블라인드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탱크 있어, 탱크 있어. 그래, 파괴 다 터트려! 저그 쪽이 문제인데? 저그 쪽이 일단 문제야. 그래도 테란 다 보여서 저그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supply depots required.
아군 근데 엘리 당해도 블라인드 살아있나? 아, 골리앗이 느리니까 갈 수는 없었어 일단. 지금 빨리 내가 여기라도 밀어야 어떻게든 게임이 돌아가니까. 미사일 만능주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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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만약에 여기 한 번 더 멀티 쪽에 깔끔 수비 해내면은 압도적이게 이길 수 있습니다. 열두 시 주지 말고 drop 못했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뒤로 빼, 뒤로 빼. 언덕으로, 언덕으로. 나 미사일이야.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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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우유님 왜 엘리 안 당했지? 미사일의 힘으로. 안 돼! 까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펑펑 터트립니다. 빵빵 터트립니다, 파이어맨!
Upgrade base is under attack.
내 이놈 감히 우리 팀을. 형 이제 삼이업이야. 너도 한번 죽어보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우리 팀을 괴롭힌 죗값을 치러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언덕으로, 언덕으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컨트롤, 컨트롤하는 맛 개쩔어 이거. 뻥! 여섯 시.
Not enough energy.
<laughs> 걸렸지? 죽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삼삼업 골리앗이야 이거. 오딜 건방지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당신도 당해야겠지? 그렇지, 여기도 갔어요. 일 대일이야, 일 대일. 멀티 안 주고. 됐다! 이긴 것 같다. 모아! 다 일로와! 모여, 골리앗! 골리앗 모여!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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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이리 오세요. 자, 인솔자. 자, 인솔해드립니다. 어, 인솔 안 당하시네. 자, 모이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골리앗 여러분 모이세요. 이백이거든요, 이거? 밀만합니다. 다 같이 들어가 버리기. 셋이 가봐! 어? 가봐.
Base is under attack.
가봐, 거기. 응, 비비기? 비비고 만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앞마당 뚫어버리기? 골리앗! 쪼르릉, 쪼르릉, 쪼르릉.
Base is under attack.
언덕스캔. 쪼르릉. <laughs> 막혔고, 뚫렸고, 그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야, 미사일 만능주의 좋네. 야, 그래, 곱등이 번식하기였네. 왠지 뮤탈 많더라. 근데 좋았습니다. 그냥 사기네, 이거 역시. 자, 미사일 만능주의, 골리앗 만능주의. 완벽하게 이렇게 팀원과 능력 조합으로 콜라보하게 되면서 이렇게 승리하게 되면 끝이야, 끝! 유바! 우!